네, 반갑습니다. 유승용입니다. 애터미 칫솔, 어, 디오텍 코리아 금칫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합력선선 애터미 디오텍 코리아 금칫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디오텍 코리아가 창업한 지 지금 이십 년이 어, 좀 넘었습니다. 어, 이십 년 동안 한결같이 정말 좋은 제품만 만든다고 생각하고 어, 시작을 했습니다. 어, 그 결과 뭐 쌓은 기술과 노하우가 많이 축적돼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어, 우리나라 유통 구조가 음, 대기업 위주다 보니까 저희 저 자그마한 중소기업들은 쓸 자리가 없었습니다. 자기 브랜드를 갖고 판다는 거는 진짜 언감생심이었습니다. 또 마케팅 능력도 안 됐고, 그래도 우리 디오텍은 꾸준히 우리 브랜드를 계속 개발해서 팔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이제 수출 쪽에 많이 이 시-, 포커스를 맞춰서 근근히 이 올라오다가 이천십 년 여름에 애터미를 만나면서 이제 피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디오텍 칫솔 정말 명품이죠. 대중 명품.
우리 제품을 보면서 너무나 심플하고 이거는 위생적으로 좋은 제품이다. 고무가 붙은 거는 이 위생적으로 안 좋다는 거, 세균 번식이 많이 된다고 그러시면서 이거는 세균 번식도 없고 이 소재도 피이티지라고 물병 소재거든요. 이게 물병 소재라 인체에 아무 무해하다. 이런 거를 저희보다도 회장님이 더 먼저 알아보시더라고요. 그거를.
할인 매장, 백화점, 여러 마트에서 팔고 있는 칫솔들을 수십 종을 사다가 열심히 닦아봤습니다.
회장님이 진짜 칫솔을 정말 많이 사보셨더라고요.
하루에 열 번 이상 칫솔질을 하니까 잇몸이 나중에는 퉁퉁 부을 정도가 되더라고요.
하다 하다 안 돼가지고 손등에다가 테스트를 해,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내가 평생 써도 되겠구나 하는 아주 품질에서 만족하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진짜 적극적으로, 어, 컨택을 하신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누구나 다 알듯이 애터미 금칫솔입니다.
이제 처음에 참 가격이 박해가지고 참
처음에 진짜 뭐라 그럴까, 가격 문제 때문에 그랬죠. 가격 문제 처음에.
그거 할인 매장하고 백화점에서 팔던 제품이잖아요. 동일한 품질이었고 동일한 제품이었죠.
저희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그때 당시에 천오백 원, 이천 원에 팔리던 물건이었거든요. 그게. 근데 그걸 구백구십 원에 판다 그러면 도대체 우리한테 얼마에 만들어 달라는 건지 이제 감이 안 왔었습니다. 절대 품질, 절대 가격.
당시 애터미에서 판매하기 전 당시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에 이천이백 원에 납품을 했던 제품이래요. 지금 현재 구백구십 원에 유통을 하고 있죠. 어, 어떻게 이렇게 일반 대중 슈퍼, 어, 대형 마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 애터미 어떻게 구백구십 원이 된다는 소리예요. 어, 이 내용을 한번 들어보시면, 아, 이래서 애터미 제품이 좋구나, 아, 그걸, 어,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천오백 원, 이천 원에 팔리던 물건이었거든요, 그게. 근데 그걸 구백구십 원에 판다 그러면 도대체 우리한테 얼마에 만들어 달라는 건지 이제 감이 안 왔었습니다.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은 이게 쉬운 일이 아니다. 나는 그렇게 판단을 했, 했었습니다.
이천이백 원대 팔리는 제품을 저희가 구백구십 원에 지금 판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정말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그런 가격대로 지금, 그래서 지금 몇 천만 개가 팔리는 그런 현상이 지금 발생을 한 거죠. 그 제품을 천 원 이하 구백구십 원에 가격을 낮추는 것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제안을 한 겁니다. 원료 사오는 거 지금 외상으로 사오고 계시죠? 예, 그거를 제가 선금으로 드리겠습니다. 원료값을.
백 퍼센트 선금을 줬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정말로. <laughs> 그래가지고 어, 진짜 이건 믿을 수가 없는 일이다. 이게 한두 개도 아니고 오더를 이십만 개를 해서 백 퍼센트 선금을 주고.
그리고, 어, 그거를 몇 킬로씩 사오지 말고 톤백으로 직접 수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정말 가격이 많이 낮춰질 겁니다. 하고 이렇게 제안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러니 우리도 이제 책임감이 더 무거워졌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더 무거워져서 제품 원가 절감을 위해서 여러 군데를 알아본 결과, 아, 우리가 다른 회사를 찾기보다는 지금 협력사와 협의를 하는 게 낫겠다. 그러면 우리도 선불을 주고 제, 저, 저 자재를 구매를 하자. 애터미가 우리가 머리를 맞대고 어, 매일 미팅을 했듯이 우리도 우리 협력업체들과 매일 미팅을 해서 그러면서 원가 절감이 많이 되고 구백구십 원에 팔리는 그런 기적이 일어났다고 봅니다. 그렇죠. 선순환이 된 거죠. 우리 저 협력업체들도 어, 정말 동반성장하는데 그 저 애터미가 많이 기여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협력업체들도 애터미라면 어 애터미 애터미 일이라면 애터미 그럼 발벗고 나서서 우리 협력업체들이 너무 솔선수범하고 있습니다. 저희만큼이나. 저희 이천십 년에 애터미와 처음 만나면서 뭐 이천십일 년에 오백만 개로 시작으로 매년 진짜 백 퍼센트씩 늘었다고 보면 됩니다. 그 숫자가 이천 애터미 일이라면 애터미 그럼 발벗고 나서서 우리 협력업체들이 너무 솔선수범하고.
자, 보세요. 어, 디오텍 코리아라는 회사가 애터미에서 납품을, 어, 해보자. 처음 발주가 이십만 개를 했다고 해요. 이십만 개를 했다고 했는데, 어떻게 이게 구백구십 원에 납품이 가능하나? 어, 그러면 저희 우리는 원가에 얼마에 만들어야 되나? 뭐 이런 고민들을 상당히 많이 했다고 해요. 그 고민들을 하기, 그걸 만들어내기 위해서 애터미라는 회사에서 디오텍한테 어, 제시했던 거, 성금을 먼저 주고, 그 다음에 대량으로 사가지고 오고, 또 그것을 좋은 품질을 만들기 위해서 회사에서 엄청난 노력을 해서 이 지금 현재 칫솔이 만들어졌는데, 이 칫솔이 그냥 그냥 싸구려 제품으로 만들었다는 게 아니에요. 진짜로 최고의 제품, 그리고 그 최고의 제품을 최저가에 소비자, 애터미 회원분들한테 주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통해서 이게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있습니다. 저희만큼이나. 저희 이천십 년에 애터미와 처음 만나면서 뭐 이천십일 년에 오백만 개로 시작으로 매년 진짜 백 퍼센트씩 늘었다고 보면 됩니다. 그 숫자가 이천십칠 년에 삼천사백만 개라는 기록적인 한국 최초 단일 품목으로서는. 그리고 어, 우리 회사 저 근로자 수도 많이 늘었습니다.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 우리 회사 직원이 열세 명, 열네 명 왔다 갔다 했었을 겁니다, 그때가. 근데 지금 육십 명 정도 했으니까 백 퍼센트가 뭡니까? 한 삼백 퍼센트 정도 올랐다고 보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매출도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 오억 얼마, 뭐 한 육억 얼마 요 정도 됐었을 거예요. 근데 꾸준히 늘면서 뭐 작년에 백육십오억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저 기록적인 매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무엇보다, 어, 우리 제품 신용도가 해외에서 정말 많이 인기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음, 이천십오 년에 백만 불 수출했다. 이천십칠 년에 삼백만 불 수출했다. 또 받았습니다. 근데 이게 단순한 삼백만 불이 아니에요. 칫솔 단위 품목으로서는 우리나라에서 아마 최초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전 직원들, 우리 디오텍인이 정말 긍지와 자부심을 갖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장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계속 우리나라에서 최초다. 이렇게 많이 팔린 제품도 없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음, 현재 어, 애터미 칫솔이 팔리기 전에 키세븐이라는 칫솔이 있었는데 그게 대한민국에서 백만 개가 팔렸대요. 최초로. 근데 그 이후로는 그렇게 많이 팔린 칫솔이 없었다고 합니다. 근데 애터미에서 취급하는 이 애터미 금칫솔, 어, 이 칫솔이 지금 현재 최초로 모든 기록을 갱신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것은 소비자가 진짜로 선택을 해주지 않으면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계속 기네스북에도 아마 올라갈 것 같아요.
정직한 거, 또 뭐 원리대로 하는 거, 원칙대로 하는 거, 어, 이런 부분들이 그 신뢰를 이렇게 쌓게 되고, 어, 그 신뢰가 이제 바탕이 돼서 이렇게 끈끈한 관계, 어떤 시스템이 이렇게 만들어져 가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사장님이 처음에 성금도 주시고 일주일 단위라, 단위로 얘기를 하셨어요. 결제 단위가. 그래서 그건 진짜 믿을 수가 없는 일이다. 난 이렇게 판단을 했었습니다.
근데 진짜 그 이천십 년 시월부터 지금 현재까지 그건 한 번도 어긴 적이 없습니다. 그 결제는. 그래서 저도 그렇고 우리 협력사들도 그렇고 애터미 결제는 진짜 신세계라고 아직도 그러가고 있습니다. 저 자신도 우리 디오텍 자체도 정말 어, 위생에는 자부심을 갖고 일을 했었습니다. 지금 말하는 삼 종 오에스 이런 거를 다 규칙을 하고 했는데도 애터미한테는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까지 해서 칫솔을 만들어야 되나 이럴 정도로 까다로웠습니다. 한마디로 식품회사 수준으로 제품을 관리를 해달라고 그러니, 근데 그렇게 따르다 보니 어, 지금은 이런 공장은 처음 봤다 이거예요. 칫솔 공장 여기저기 다녔는데 이렇게 깨끗하고 청결하게 해놓은 회사는 처음 봤다고 바이어들이, 외국에서 온 바이어들도 항상 칭찬을 하곤 합니다. 무엇보다 저희가 애터미를 만나면서 가장 자랑하고 싶은 거는 어, 품질 관리 시스템입니다. 품질 개선하는데 팔 년 동안 어, 매해 연 매출의 한 십 퍼센트 거의 십 퍼센트를 이제 설비나 이쪽으로 투자하고 알앤디 쪽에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는 테스트 장비가 없어요. 칫솔 테스트 장비가 없어서 어, 우리 디오텍 자체적으로 테스트 장비를 개발해 가지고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케이에스에서도 하지 않는 그, 그런 케이에스 규정보다도 훨씬 강한 가혹 테스트로 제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투자가 없이는 애터미를 절대 따라갈 수 없다. 이렇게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애터미를 따라갈 수 있는 방법은 이 길밖에 없다. 앞으로도 계속 이런 걸 진행해서, 어, 애터미가 추구하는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어, 이거를 꼭, 어, 맞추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고, 어, 그리고 요번에 저희가 또 생산 자동화 힘들어도 꼭 해야 된다는 그런 의지를 항상 우리 직원들과 머리를 맞대고 의논하고 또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디오텍이 신사옥으로 이전, 이전해서 지금보다 더 안전하고 더 깨끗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연구와 노력을 정말 아끼지 않고, 어, 쓸 것입니다.
세계 속의 백년 기업을 향해 디오텍 코리아가 애터미와 함께 하겠다라고 어, 또 이렇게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 어, 정직, 신뢰, 그리고 시스템, 그 다음에 시, 결제 시스템이 신세계래요. 신세계. 이 말은 대기업의 횡포가 아닌, 갑질이 아닌 정말 동방성장을 하고 있는 회사에서 어, 추구하고 있는 내용이 너무나도 신세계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한국 품질 설비에서는 대한민국에서 최고다. 이 말씀을 다 하고 계세요. 그 최고의 품질 시스템에서 이 칫솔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칫솔의 가치가 어, 정말 얼마나 좋은지를 우리가 엿볼 수 있는 내용이라고 어, 생각합니다.
어, 애터미가 한, 또 추구하는 한 가지가 백년 기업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백 년 가는 기업이 되려고 하면은 협력업체들도 다 백 년 가는 기업이 돼야 된다 하는 겁니다.
저희도 애터미와 더불어 백년 기업으로 더 나가길 음, 바라면서
그러니까 애터미 칫솔은 애터미 칫솔로 그냥 이게 한 백 년 가야 돼요.
백 년을 한결같이 애터미와 동반성장하는 기업으로
정말 어, 애터미의 명품 그러면은 디오텍 칫솔.
꾸준히 더 좋은 제품을 개발하고 더 좋은 제품을 런칭하는 디오텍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한국민의 칫솔을 넘어서서 전 세계인의 칫솔이 되리라는 기대와 자신감을 우리는 가지고 있다 하는 겁니다.
어, 앞으로 애터미와 더불어 이제 세계적인 저 브랜드가 되기 위해서 어, 애터미는 또 세계 유통의 허브가 되는 날까지 저도 우리 디오텍도 그 처음에 애터미를 만난 그, 그, 그때와 같이 준비를 철저히 해서 정말 좋은 제품 만들어서 중국 시장에서도 인정받고 또 세계 시장에서도 더 인정받는 디오텍 코리아가 되겠습니다. 난 힘 났는데.
참 저는 이게 너무 좋습니다. 어, 밝게 웃고 즐거워하는 모습, 어, 회사에서 즐거움과 어떤 행복함, 이루고자 하는 꿈들, 이런 게 있었을 때 정말 최고의 품질의 제품이 나오지 않냐. 그 최고의 품질이 나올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는 어떤 갑질이 아닌 서로 동반성장하라는 그 마음이 서로 통하면 충분히 가능한 제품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어, 애터미가 백 년 기업이 될 것 같고 우리 회사도 백 년 기업을 꿈꿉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이제 애터미가 십 년이 됐거든요. 십 년 됐는데 백 년이면 앞으로 구십 년이 남아있다는 소리입니다. 내가 정말 이런 원칙과, 아, 이런 자부심, 이런 가치를 가지고, 어, 무언가를, 어, 제품을 만들어내고 그 제품을 소비자한테 공급하는 회사에서 내가, 어, 비전을 보고 그 비전을 통해서 내가 취급하고 있는 제품이 정말 최고의 수준의 제품인데 최저의 가격으로 유통을 한다. 그렇게 했을 때 소비자들은 뭐 말하지 않아도 충분히 선택을 해준다. 그 소비자들이 선택해주는 그 제품을 갖고 나는 비즈니스를 했을 때 당연히 이건 되는 게 맞죠. 음, 애터미 뭐 할까 말까 고민하는 게 아니라 지금 굳이 할 일이 없다. 뭔가를 찾아보고 있는데 대안이 될 일이 없다. 그러면 애터미를 한번 알아보시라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내 삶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도구의 회사가 맞는가 틀린가, 아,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시고요. 우리 사장님들도 현명한 선택을 해서 앞으로 포스트 코로나, 뭐 코로나 때문에 많은 것들이 고민하고 계신다는데 내 삶이 바뀔 수 있는, 어, 그런 좋은 회사가 애터미라는 회사가, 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한번 꿈을, 꿈을 내가 이루고자 하는 꿈을 만들어보는 그런 멋진, 어, 비즈니스 사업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